관상이 좋으면은 뭐가 좋나요? 이렇게 얘기 물어봐요. 그래서 사실 관상 좋으면은 느낌도 좋죠. 맞죠? 되게 상이 좋은 사람 만나면은 기분도 좋아요. 그런 거 있어요. 누구를 만났는데 이게 괜히 나도 기분 불편한 사람이 있어요. 그냥 아무 관계도 없는데 괜히 불편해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그저 만났는데 굉장히 나도 모르게 그냥 기분이 좋아지고 편해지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아, 자네 만나면 이상하게 나는 마음이 편하네. 그리고 아, 이상하게 친구 만나면은 나는 기분이 좋네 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게 관상이거든요.
음.
상에서 나오고 또한 성격에서도 물론 나와요. 성격에서도 나오는데 일단 사람은 뭐 합니까? 딱 봤을 때 관상을 먼저 딱 얼굴을 보게 되잖아요. 관상을 보게 되기 때문에 관상이 그만큼 중요해요. 그랬을 때 먼저 내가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관상이라는 거는 이목구비가 그냥 정갈하게 있을 때 저 사람이 어디가 모나지 않고 정갈하게 있을 때 그때 상은 좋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상관, 중관, 하관이라고 나눠져서 얘기를 해요. 우리가 봤을 때. 근데 상관이 이렇게 좀 좁다든가 여기 이제 이마 이쪽이 좀 좁으면은 자기 중심이 강하죠. 남을 배려하는 것보다 이마가 이렇게 이마가 약간 좁잖아요. 좁은 분들은 자기 중심적이고 남한테 배려하는 것이 좀 적어요.
음,
적고, 내가 남한테 얘기는 충분히 자상하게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꽁한 게 많아요. 내 속에 많이 담아둬요. 조금 본인이 상처를 많이 받죠.
음.
본인도 상처를 많이 받아요. 그리고 많이 털지 못하고 마음속에 많이 상처를 갖고 있는 그런 상이라고 보면 되죠. 예, 우선 간단하게 봤을 때. 그래서 그런 친구들을 보면은 그냥 농담 같은 거라도 그냥 쉽게 많이 심한 농담을 안 하는 게 서로가 좋을 거예요. 왜냐면은 그냥 그 자리에서 터는 것 같아도 그런 친구들은 스스로가 그냥 상처를 입어요. 입고 그냥 생각할 때, 아, 내가 털은 것 같아도 겉으로는 웃는 것 같은데 안에 많이 담고 있어요. 그런 친구들.
이마가 좁은 사람이요?
예, 좁죠. 좁은 사람들은. <laughs> 하관이 좁고 여기가 이제 여기도 좁은 사람이 있어요. 여기도 좁고 여기가 좁은 사람이 있어요. 여기 이렇게 그런 사람들은 그래요.
음.
근데 또 반대로 이마가 훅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싹 이렇게 벗겨진 분들 있죠. 많이 퍼주죠. <laughs> 속 없죠.
<laughs> 그런 분들은 자기 실속은 없어요, 사실.
음.
그리고 이런 거 보셨나 몰라요. 택시기사분들이나 이렇게 보면은 그 이마가 많이 이게 벗겨주셨어요. 이게 펑에. 그런 분들은 역마살이 많이 상으로 역마살이 있다고 그래요.
음,
그래서 여기저기 많이, 그러니까 이곳저곳 많이 당했다고 해요. 역마로. 그래서 그러니까 한 군데 잘 있지 않고 이곳저곳을 많이 다니는 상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또 이런 거 있죠. 옛말에 남의 말을 귀등으로도 안 듣는다 얘기 있죠. 남의 말을 귀등으로도 안 듣는다, 그 말이 무슨 뜻인 줄 알아요?
네.
네, 귀가 이렇게 봤을 때, 귀가 이제 뒤로 이렇게 좀 제껴진 사람은 남의 말을 잘 안 들어요.
음.
그래서 귀등으로도 안 듣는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이렇게 귀를 앞에 이렇게 오므라진 사람들 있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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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가지같이 이렇게 된 사람들은 안 듣는 것 같아도 남의 말을 좀 잘 들어요. 누가 얘기하면은 앞에서는 듣는 것 같아.
음,
근데 내 고집은 다 있어요.
음.
내 고집은 있어서 내 주관이 그냥 자기가 생각하는 거는 안 버려요.
맞아.
얘기 앞에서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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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혼자서 속으로 그건 아닌 것 같아 이러고 있어요.
네.
그거 맞는 것 같아. 지금 제 귀가 약간 앞, 여기는 이렇게 꺾여 있는데 뒤로 갈수록 이렇게, 예.
<laughs> 예, 근데 여기 뒷등으로 됐잖아, 밑에가. 그래서 그게 남의 말을 귀등으로도 안 듣는다. 그 말이 옛말이 그게 딱 맞는 거예요. 그냥 재미삼아도 보는 거거든요. 듣기도 하고. 그런데 그러면서도 어떤 때 보면은 맞는 것도 같고 또 알아두면 또 재미도 있고 그래요.
음,
재미도 있고. 그리고 이제 하관이 이렇게 이제 하관을 봤을 때 이렇게 지금은 사실 성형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여자분들은, 남자도 그러잖아요. 연예인들은 이 하관을 거의 이렇게 깎잖아요. 이뻐 보이라고 날려.
네. 네.
근데 사실은 이 하관이 이게 조금 있어야 재물이에요. 이게 다 나이 먹으면서 이게 재물이라고 하거든요. 우리 민 대표 같이. 그래서 내가 난중에 잘 된다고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여기가 하관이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이렇게 있으면은 이게 재물창고야, 재물창고. 즉 말하면은 우리 애기 같이.
음, 음.
네, 재물창고 이게. 재물창고. 그래서
요즘에는 아무래도 사람, 이렇게 저희가 사람을 많이 뽑고 있는데 면접을 이렇게 보려면은 이력서를 받잖아요. 이력서를 받으면은 일단 보이는 게 사진이니까 판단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약간 강아지상이다. 말 잘 들을 것 같이 생겼다. 얘는 양아치 같이 생겼다. 막 이러면서 얼굴을 보고 판단을 하기 시작됐는데 진짜 관상이 아무리 속설이고 이게 전에 내려오는 거라고 해도 이게 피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럼 관상을 우리는 이렇게 딱 봤을 때 아, 이 사람 보면 기분 좋고 그냥 참 웃는 상이다라고 하는 사람이 그 사실은 좋아요. 이게 보면은 찡그리고 있는 사람 있잖아. 항상 찡그리고 여기가. 그 사람들은 뭐가 들어도 여기 뭐예요? 이게 재물창고잖아요. 재물창고. 이 입구잖아. 이 입구기 때문에 여기 재물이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이걸 항상 찡그리고 막 문을 닫고 있잖아.
음, 음.
그럼 재물이 안 돼. 거기 닫고 있으면 재물이 안 들어.
아, 여기 미간이 재물창고예요?
그렇지. 그렇지. 들어가는 문으로 들어가지. 여기서 들어가서 그래도 모이는 거지.
아, 여기로 들어가서 여기서 모이는구나.
여기로 하관으로 모여지는 거지. 그래서 여기에 찡그리고 있으면 문을 닫고 있기 때문에 안 돼. 그런 사람은.
음,
그렇기 때문에 뭐를 해도 재물이 안 되는 거야. 그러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아유 항상 웃고 있고 활짝 웃고 있을 때 그 사람은 뭐를 해도 지금은 힘들어도 언젠가는 한 번은 잘 사는 사람이야. 잘 사는 사람. 그리고 눈매가 살아있는 사람들은 그래도 지금은 힘든 것 같아도 사람 언젠가는 눈값 하겠다 그러잖아. 어른들을 볼 때 눈값 해. 그건 뭐냐. 눈빛이 바짝바짝 내가 뭔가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근데 눈빛이 죽어있는 사람은 사진을 보든 이렇게 면접을 보더라도 눈빛이 죽어있는 직원은 쓰면 안 되지. 그지? 의욕이 그만큼 없다는 거잖아. 그리고 눈빛이 살아있으면 그 친구는 의욕이 있다는 거잖아. 해야겠다라는. 그지? 그게 있기 때문에 굉장히 눈빛도 중요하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 상은 그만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
음.
눈빛이 너무 살아있어도 좀 그렇지 않나요? 선생님?
강한 거와 눈빛이 강한 거와 그러니까 살이 초롱초롱한 거와 틀려.
네. 초롱초롱한 거군요.
맑으면서도 초롱초롱한 게 있어. 맑으면서도 초롱초롱한 거.
그러면은,
아이고 저 사람 참 맑다. 근데 참 초롱초롱하다라는 게 있잖아. 어?
이런 눈인가요?
그렇지. 웃잖아 쟤는. 항상.
아, 남의 말은 안 들어도 눈은 초롱초롱하니까.
그렇지. 초롱초롱하지. 음, 그렇지. 그런 거지.
그러면은 혹시 사업자 파트너가 배신할 것 같은 상, 뭐 이런 관상은 없나요?
어, 응,
사업적 파트너?
사장님이 아무래도 배신을 많이 당하다 보니까
응. 배신할 많이, 많이 당하다 보니까 많이 당할 상이지. 그치?
<laughs> 상대방의
많이 당할 상이지. 많이 당할 상이야.
음,
음. 왜 당할 상인지 알지? 예, 왜? 그래서 남을 내가 허점을 보이면은 내가 허점을 보였을 때는 상대가 안 하고 싶다가도 허점이 있을 때는 치고 들어오는 게 사회야.
네.
현실이야.
음,
처음에 그런 마음은 안 먹었었어. 근데 같이 일을 하다 보니까 이 친구 내가 이렇게 살짝 건드려 보니까 이거 괜찮네. 날 믿네.
음,
근데 난 지금 이게 있어야 돼. 급해.
음,
근데 이 친구한테 이 친구가 이렇게 하니까 허점도 있고 내가 들어갈 문도 열어놔 줬고 그럼 들어가서 봐야겠네.
음,
문이 열렸다는 얘기지.
음.
그 문. 그지? 그 문이 열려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꼭 사기는 내가 치려고 하기 이전에 내가 단속하는 것이 가장 옳은 거야. 입술이 그냥 좀 얇고 날카로운 사람들 있잖아. 뭐 교관이나 이런 사람들, 형사나 이런 사람들은 또 굉장히 좋겠지. 근데 그렇지 않는 다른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남한테 굉장히 현혹시키면서 그 범죄적인 거 잔혹하게 할 수 있는, 잔인하게 할 수 있는 그 성향을 많이 갖고 있지.
음.
일일이 그거를 다 하려고 하면은 정말 많지. 근데 너무 많지.
너무 많으니까.
근데 나는 이제 관상가가 아니고 가장 중요한 건 신체자입니다.
그렇죠.
그죠? <laughs> 신체자.
그렇죠. 선생님이 관상가는 아니시니까.
네. 네. 네, 전 신체자입니다. 그래서
되게 흔한 얘기 몇 개만 여쭤볼게요.
얘기하세요.
그 들창코들은 돈이 샌다는 그런 얘기 있잖아요. 이게 사실인가요?
돈 돼요.
아, 그래요?
돈 돼요.
그것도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
그렇죠. 들창코도 들창코 나름이겠지.
아, 그래요?
들창코면서 이게 채가 짧으면은 돈은 되는데 큰 돈은 안 되겠죠.
예. 음.
그런 게 있죠.
네, 그리고 뭐 눈이 좀 찢어져 있으면은
찢어진 것도 위에로 갔냐 밑으로 처지냐가 틀리죠. 그리고 똑바로냐.
음.
약간 위로 올라간 약간 싸납게 싸나우면서 약간 이렇게 찢어진 눈은 뭐 좀 사납다는 얘기도 있고 뭐 배신형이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좀 약간 사나우면서도 자기중심적인 게 많지.
아, 자기중심적이요?
그렇지.
음.
그렇지. 자기중심적인 게 많지. 약간 올라간 사람들은 자기중심적인 게 많아요. 눈이 그냥 가늘으면서 일자로 되면 굉장히 자기가 한번 마음 먹은 건 변함이 없지. 그러니까는 누가, 율곡이 그분 그 초상화 봤죠. 그분이 눈이 가늘면서도 쫙 아주 일자로 딱 돼 있어요.
음.
보면은. 근데 내가 한번 마음 먹으면 변함이 없다는 거죠. 한번 중심을 딱 잡으면은 변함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는 이 눈 하나도 내가 눈 작아도 찢어져도 뭐 위로 가냐 밑으로 가냐 정 딱 그냥 올바르게 정 위치에서 딱 가냐, 이게 그게 따라서 다 틀려요. 다 이게 점 하나에 따라서 틀려진다. 관상에서 나와 있잖아요. 점 하나 때문에 그 나라의 업무를 하는 사람이냐 아니냐 이렇게 따지고 그랬듯이, 그러니까 그 위치에 따라서도 틀리고 이랬듯이 이 관상이라는 건 참 오묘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거를 다 믿을 수도 안 믿을 수도 없는 겁니다. 이거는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그래서 저는 관상 그걸 하나하나 다 짚기 이전에 일단은 서로가 봤을 때 마음을 읽을 수 있고, 내가 그 사람 마음과 마음이 내가 통할 수 있고, 그렇고 상이 이렇게 편안하고 웃는 상이면 좋겠습니다. 그게 난 제일 좋은 상이라고 봐요.